안녕하세요. 파이사랑입니다. 오늘은 다른 이야기는 아니고요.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굉장히 무거운 이야기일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너무 부끄럽고 창피해서 이야기하지 못했던 제 과거 그리고 현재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저는 거의 한 30살까지는 굉장히 편안하게 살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돈도 꾸준히 저축해가지고 많이 모았고요. 그래서 30살 이전에 저는 어떻게 보면 남들이 볼 때는 성공한 삶, 그렇게 크게 부자가 되진 못했지만 그래도 평균 이상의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제 나름대로 좋은 직장도 있었고, 그리고 5천만 원 이상 현금도 있었고, 그 다음에 저쪽에 아파트도 지방이지만 조그만 아파트도 하나 있었고, 그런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은행 다닐 때 제가 저도 써놓았듯이 선물 옵션이라는 부분을 하다가 굉장히 크게 몇 억 정도 이렇게 손실을 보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다니던 직장도 그만두고, 그거를 여러 번 그랬던 것 같아요. 한 번에 예를 들어 선물 옵션에 3천만 원이 한 번 들어갔다가 또 5천만 원 들어갔다가 3천만 원 들어갔다가 5천만 원 들어갔다가 이런 식으로 계속 여러 번 들어갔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도 문제가 생겼을 때 카드가 빵꾸나게 생겨서 조금 도와주셨던 부분도 있고, 또 몇 천만 원 도와줬는데 또 제가 또 사고를 쳤던 거예요. 그러게 몇 번 사고를 치다 보니까 집에서도 이제 신용이 다 떨어진 거죠. 그러다가 결국에는 도저히 카드로 돌려막고 뭐로 해도 안 되는 상황이 끝까지 온 거죠. 결국에는 망했습니다. 1차 망했고요. 그래서 저는 이혼도 하게 됐고 이혼을 당했죠. 그때 이제 딸아이가 있었는데 딸아이 어렸을 때 이혼을 하게 됐고, 너무나 좌절감이 컸던 것 같아요. 너무 좌절감이 커서 지금까지 잘 살았는데 한순간에 진짜 1년도 안 된 것 같아요. 한 6개월에서 1년 사이에 제가 가지고 있었던 것 중에 모든 것을 다 잃었던 것 같아요. 가족도 잃었고요. 돈도 잃었고요. 명예도 잃었고요. 게다가 제가 자살 시도까지 했었습니다. 자살 시도, 손목을 거서 자살 시도까지 했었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건강도 잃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제가 고시원을 갔었죠. 그냥 짐만 싸들고 고시원에 갔었던 거예요. 한 달 비용 뭐 20몇만 원 그 낼 돈도 없어서 처음에 뭐 10몇만 원 이렇게 내고 나중에 주겠다라고 해서 나가서 돈을 조금 모아서 방세를 내고 살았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뭐 거기 뭐 고시원 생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냥 한 팔 이렇게 벌리면 진짜 앞뒤로 거의 달 정도의 그런 방이에요. 뭐 침대 제일 조그만 침대 하나 있고 TV 하나 있고 조그만 냉장고 하나 있고, 뭐 창문이 있으면 조금 더 비싸고 그렇지 않고 창문이 없으면 싸고 그런 방에서 생활을 했습니다. 밥은 뭐 당연히 컵라면이나 이런 걸 먹었겠죠. 컵라면도 먹고 그 다음에 뭐 거기 나와서 주먹밥 같은 거 큰 걸로 시켜가지고 아침에 먹고 점심에 버티고 뭐 저녁에 또 나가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걸로 먹고 그렇게 근근히 살았습니다. 진짜 모든 연락을 다 끊었었어요. 모든 연락을. 핸드폰을 끊어버렸었으니까. 세상과의 단절이었죠. 그 시기가 저는 가장 힘들었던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사시면서 저처럼 이렇게 힘든 시기가 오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요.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분들 굉장히 힘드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영업자 분들도 그렇고요. 왜 제가 이 방송을 찍게 됐냐면 지금 제 시청자분들이 저처럼 30, 40대, 50대 자녀들을 두신 분들이 많이 신청하고 있는 부분을 알기 때문에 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조금이나마 공감을 하시고 희망을 얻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방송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제가 조금 두서없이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저는 어떤 뭐 대본이나 이런 걸 써놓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제 그냥 머릿속에서 나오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조금 버벅거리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조금 앞뒤가 좀 맞지 않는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제 마음은 진실하다라는 부분을 믿어주시고 제 방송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고시원에서 생활을 하다가 이제 나왔죠. 나와서 조선소에 가서 일을 했습니다. 조선소에서 한 2년 정도 일을 하고, 거제도에 있는 조선소에서요. 거제도에 있는 조선소에서 일을 하고, 그때 조선소에서 일을 할 때 지금 현재 제 배우자를 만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연애도 서울에 살았으니까요. 서울하고 거제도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주말에 쉴 때마다 서울 올라오고, 아니면 가끔 제 지금 배우자가 거제도 내려와서 만나서 데이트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이제 거제도에 있는 부분을 정리를 하고 서울로 올라와서 다시 이제 소개로 인해서 금속회사에 가서 일을 했는데, 처음에는 너무 돈을 적게 받았어요. 그래서 아, 진짜 이거 최저시급도 안 되는 정도로 거의 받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받고 생활을 하다가 거기서 이제 또 어쨌든 기술은 배웠죠. 그렇게 해가지고 하고 나오고, 그 사이에도 그렇게 하는 동안에도 저는 주식이라던가 이런 부분을 조금씩은 했던 것 같아요. 계속적으로. 근데 그 30살 이후부터는 거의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성공이라는 부분을 해보지를 못했어요. 계속 실패. 이거 해도 실패. 저거 해도 실패. 다 실패. 그나마 좀 나아졌던 부분은 제가 용접이나 이런 금속 일을 계속 했기 때문에 기술은 늘었죠. 그래서 직장을 다른 데로 조금씩 옮기면서 실력이 좋아졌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지금은 현재 다니는 회사에, 금속회사에 이제 과장까지 이제 승진을 했고요.
근데 올해 제가 38살이 된 이후에 저한테는 어마어마한 변화가 일어났어요. 누가 뭐를 팍 때린 것 같은 진짜 그런 느낌이에요. 이래서 워렌 버핏이 이렇게 얘기했구나. 이래서 부자가 되는구나. 왜 난 몰랐지? 이래서 아침형 인간이 성공하는구나. 이래서 책을 꼭 읽어야 되는구나. 난 뭐하고 살았지? 지금까지? 맨날 실패만 하고, 생각만 하고 행동으로 옮기지는 않고, 난 뭘 하면서 살았지? 왜 이렇게 살았지? 왜 이렇게 실패했을까? 요즘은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성공으로 가는 길일까? 진짜 여러분들도 저 같은 고민을 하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머릿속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진짜 한 가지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본인이 믿고 있고 생각하고 그게 옳다라고 생각하시면 실천으로 옮기세요. 행동으로. 하다못해 사소한 거 하나라도, 아침에 내가 일찍 일어나겠다, 몇 시에 일어나겠다, 실천으로 옮겨보세요. 다이어트를 해보겠다, 실천으로 옮겨보세요. 행동으로 옮기셔야 뭔가가 변합니다. 뭔가가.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면 그 다음날 실천을 할 수가 없어요. 당장 생각나면, 아, 이게 옳다, 그럼 바로 실행에 옮겨보세요. 책 한 권도 좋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책, 아침에 책 한 권 사서 읽는 거. 책을 사자마자 한 권을 다 읽겠다라는 생각은 버리세요. 그냥, 아, 나는 하루에 10분, 20분, 30분 책을 읽겠다. 그렇게 마음가짐을 가지시고 일단 책을 사셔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서점에 가서 아니면 인터넷에서 주문을 해서 책을 사서 읽으세요. 그냥 생각만 하지 마시고요. 꼭 읽으세요.
저는 아무것도 없어요. 결혼도 2번 했고요. 개인회생 10년 이전, 10년, 지금보다 10년 이전에 개인회생 한 번 했고요. 지금 개인 워크아웃 해가지고 지금 저도 현재도 지금 빚이 7천만 원 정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절대로 제가 망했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실패하는 경험들을 저는 축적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달에 월급에서 70만 원씩 빠져나가도요, 저는 살 수 있습니다. 제 용돈 하나도 안 받고도요, 살 수 있습니다. 왜요? 희망이 있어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오늘보다 한 발짝 한 발짝 나가신다면요, 분명히 앞을 보고 한 발짝 한 발짝 나가시면은 지금보다, 과거, 내일보다, 현재, 지금의 현재보다 분명히 한 발짝 걸어 나가셨다는 것을 한 발, 두 발, 세 발 이렇게 나간 후에 뒤를 돌아보시면 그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하지만 내가 제자리에서 생각만 하고, 아, 앞으로 나갈 거야, 난 부자가 될 거야 생각만 하시고 그냥 지금처럼 제자리에 서 있으시면 남들이 앞으로 가기 때문에 저는 더 뒤처진 삶을 사실 수밖에 없어요. 꼭 한 발씩 앞으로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